예, 류성희 미술감독이 받은 상은 이 분야, 그러니까 미술 촬영, 뭐 음악, 사운드, 뭐 이런 그 영상 및 그 소리 전 분야에 걸쳐서 진짜 전문가들이 준 상이고, 그래서 사실 수상자도 늘 그 여러 분야에서 배출이 되기 때문에 미술 감독이 상을 받는 건 정말 여러 해 만이라, 십몇 년 만이라고들 하잖아요. 단독 수상은 뭐 처음이라고 들었는데, 그럴 만큼 그 사람, 그 분야 종사자들에게 중요한 상이고, 류성희 미술감독도 어렸을 때부터 경력을 시작할 때부터 꿈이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상을 받은 것이 이 한 작품에 대한 그런 평가이기도 하지만 그 사람 경력 전체에 대해서 그 공을 인정하는 면도 분명히 포함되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또 반대로 제가 한 것도 조금 들어있을 거예요. 아마. <laughs> 그래서 축하하면서도, 류성희 미술감독 축하하면서도 저도 덩달아 좀 뿌듯합니다. 이 영화에서 그 미술은 다른 작품에서도 더 훨씬 중요했죠. 이 고립된 저택에서 벌어지는 얘기. 흔히 이 집이 다섯 번째 주인공이다 그런 표현 많이 쓰잖아요. 정말 글자 그대로 이 영화 명실상부의 다섯 번째 주인공이라고 부를 수 있을 만하고, 특히 그 조선식 그리고 일식, 양식이 다 섞여 있는 그런 공간을 이질감이 필요할 때는 이질적으로, 또 조화로워야 할 때는 조화롭게 그렇게 표현해낸다는 것은 정말 많은 고민을 필요로 하는 과업이었어요. 한 사무실 쓰면서 미술감독 그리고 종종 촬영감독과 함께 정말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. 그래서 특히 서재가 아마 대표적인 공간일 텐데, 이렇게 전체적으로 외경은 일식, 내부는 양식의 도서관, 큰 도서관 같은 것이 생겼잖아요. 그리고 기울어진 복도, 내려가면 다다미에 또 거긴 또 구두를 벗고 들어가요. 연미복을 입은 코지키가 그렇게 들어가서 또 일식의 그 도코노마처럼 생긴 그 한복판에 무대가 있고, 그 곳곳을 꾸미는 데 있어서 단지 아름답다, 멋지다, 압도적이다. 저희가 목표한 건 그게 아니었고, 그것을 뛰어넘어서 이 식민지 시대의 그 상류계급 또 지식인의 내면의 풍경이 무엇이냐, 그것을 시각화하기 위한 방법을 찾느라고 노력한 결과입니다.
네, 그럼 다음 질문 받도록.